When the lights down low, feel the rhythm in your soul. When the music starts to flow, let your body lose control. Move your hips side to side, feel the beat, let it ride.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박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최신 기출문제 계산 작업 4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1번 문제 이렇게 나와 있죠. 회원 아이디가 여기 보시면요, 회원 아이디가 2개 이상인 경우, 회원 아이디가 2개 이상이면 우수 회원이라고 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뭐라고 표시한다? 일반이라고 표시하라. if랑 count if 함수를 사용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 읽어봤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한번 볼게요. 자, 밑에 예제 보이시죠? 최신 기출문제 4. 자, 보시면 회원 아이디 있죠? 여기 이게 회원 아이디거든요. 잠시만요, 여러분들. 회원 아이디 AS12라고 되어 있네요. 그죠? 자, AS12라는 이 회원 아이디가 2개 이상이냐, 이렇게 한 개, 예를 들어서 2개, 두 개죠. 2개 이상이면 뭐라고 한다? 여기다 우수 회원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라는 얘기고요. RB-12 같은 경우는 하나밖에 없네요. 그거는 일반 회원, 이렇게 일반이라고. WE 뭐 이렇게. 자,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회원 아이디에서 개수를 세라는 거죠. 요 아이디, 회원 아이디의 개수를 세가지고 조건을 검사하라는 얘기겠죠. 우수 회원이냐, 일반이냐. 아시겠죠? 그래서 count if 함수를 썼습니다. 여러분들 count if 함수라는 게 어떻게 사용하는 거죠? count if. count하고 if가 결합이 된 거겠죠. count하고 if. if가 조건이고 count가 개수 세는 거니까 어떻게 된다? 조건 범위. 조건을 검사할 범위를 넣어주고요. 컴마 조건. 그죠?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함수가 뭐다? count if. 개수를 구하는 거. If는요, 조건 검사하는 함수죠. 조건, 그리고 참일 때, 그리고 거짓일 때 이렇게 사용하는 함수. 그죠? 자, 그래서 요 함수를 이용해서, 두 개의 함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갖다 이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제가 이렇게 지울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다 이제 먼저 뭐를 쓸까요? 우리가 이제 함수 문제를 풀 때, 이 순서적으로, 자, 나는 어떻게 풀지 힘들겠다. 그럼 문제 나와 있는 순서적으로 풀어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회원 아이디가 2개인지를 검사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회원 아이디의 개수를 구해야죠. 몇 개인지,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이렇게. 그럼 뭐를 써야 돼요? count if를 사용해야겠죠. 는 자, 는 하고요. count C O U. 자, 보이시죠? count if라고 있죠. count if 더블 클릭. 자, range 조건 범위. 조건 범위는 어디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조건 범위예요. 조건을 검사할 범위. 자, 보이시죠? 자, 조건 범위 이렇게 범위 지정하시고, 조건 범위는 여러분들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F4키 눌러서 절대 주소로 고정시켜 주시고, 컴마. Criteria 조건. 조건이 뭐죠, 여러분들? 회원 아이디 검사하는 거죠. 이거 찍어줘야죠. AS12라는 게 몇 개인지를 가로 닫아야죠. 엔터. 그럼 몇 개다? 두 개다라고 구했네요. 이거 두 개 맞죠? 자, 채우기 핸들로 오른쪽으로 쭉 끌어보세요. 두 개, 한 개, 한 개, 두 개. 그러면 두 개일 때는 뭐라고 한다? 우수회원이라고. 여기 우수회원 두 개, 나머지는 일반이라고 표시가 돼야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다 이제 뭐를 써야죠? if를 써야겠네요. If를. 그죠? count if에 if를 갖다 이 앞에다가 if를 적어줘야겠죠. If 가로 열고요. 자, logical test 조건식이죠. 여러분들 여기 이제 조건식을 만들어줘야 하는데 여기다 뭐라고 해야 돼요? 2인지 이렇게 물어봐야죠. 아, 2 이상이라고 그랬으니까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줘야겠네요. 자, 맞습니까, 여러분들? 자, 잠깐만요. 이게 안 적어졌네요. 2 이상인지 맞죠? 이렇게. 자, 그 개수 구한 게 2 이상이냐라고 이렇게 물어봐야죠. 조건을 갖다가. 그리고 컴마 value if true, 조건이 참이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만약에 조건이 참이면 뭐라고 한다, 여러분들? 조건이 참일 때요. 참일 때 우수 회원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자, 밑에 보세요. 항상 함수할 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요 밑에 이 내용을 보시면 돼요. value if true. 아, 조건 참일 때. 그죠? 우수 회원 이렇게 적어 주셔야죠. 우수 회원. 자, 여러분들 여기 수식 입력줄 보세요. 여기에서. 그죠? 그리고 컴마로 구분해야죠. 컴마. 자, 컴마하면 뭐가 바뀌죠? value if false라고 돼 있어요. 거짓일 때. 그러니까 2 이상이 아니면 뭐라고 해야 돼요? 그렇지 않은 경우 일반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일반 됐습니까? 가로 닫고 엔터. 그러면 우수회원이라고 나오죠. 아까 2였으니까. 자, 그리고 그 옆에 오른쪽으로 똑같이 끌어주시면 되죠. 일반, 일반, 우수회원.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 if하고 count if를 통해서 우수회원, 일반 회원을 갖다가 구분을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항상 제가 말씀드렸죠. If. 자, 항상 if 시험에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시험에서 if가 빠지는 적은 거의 없습니다. 컴활 2급에서. 아시겠죠, 여러분들? 10번 보면 9번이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개수 구하는 문제가 항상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개수, 합계, 평균 이런 식이에요. 따지고 보면. 그러니까 개수 문제 이렇게. 자, 그래서 저 첫 번째 문제 이렇게 풀어봤고요. 여러분들 이제 두 번째 문제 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는요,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자, 문제 읽어볼게요. 자, 문제를 갖다 먼저, 문제가 안 보이네요. 자, 그죠? 제가 올릴게요. 자, 문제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 뭐라고 돼 있죠? 지금 상여금이 120만 원보다 크면서, 여기 상여금이라는 게 있죠. 이 상여금이 120만 원보다 크면서, 자, 상여금이 120만 원보다 크면서, 그러면 뭐죠? AND 조건이라고 그러죠? 자, AND 조건. AND 조건이 뭐예요, 여러분들? 두 조건 다 만족해야 한다는 거죠. 상여금이라는 게 120만 원보다 커야 돼요. 120만 원보다 커야 되고, 그리고 뭐뭐이고, AND 조건. 평균 기본급 이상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기본급 있죠. 이 기본급의 평균 이상인지, 기본급의 평균 이상인지를 검사해야 돼요. 그래서 그 두 조건 만족하는 인원수가 몇 명인지를 세어보는 것입니다. 자, 문제 이해되셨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count if s를 적었네요. 여러분들 아까는 count if였죠. 지금은 if s죠. 차이점이 뭐라고 그랬죠? s가 붙으면 복수라고 그랬다. 복수. 조건이 몇 개? 두 개 이상일 때. AVERAGE 왜 썼죠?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 그리고 ampersand 연산자를 또 사용을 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2번 문제 이렇게 읽어봤고요. 이제 문제 풀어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 상여금이 120만원 이상인, 자, 120만원보다 이상인 게 몇 개인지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여기 첫 번째 사람 상여금 120만원 넘었죠? 그 다음에 이 사람도 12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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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120만원, 여기 다 120만원 넘었네요. 그 다음에 120만원 안 넘죠? 여기 120만원 이상이라고 그랬으니까 여기. 그죠? 자, 이 사람들이 다 120만원 넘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기본급 있죠? 기본급의 평균 이상인 걸 갖다 이제 검사를 해봐야 돼요. 자, 그러면 우선은 제가 기본급의 평균을 구해볼게요. 자, 여기 옆에다가 는 average죠? AVERAGE, AV average 있죠? 기본급에 대해서 average 평균을 구하겠다라고요. 자, 그리고 가로 닫고 엔터 하면은 282만 이렇게 280만 2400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기본급이죠. 이게 기본급의 평균이라는 얘기예요. 기본급 평균 100, 280. 자, 그러니까 아니고 이거 넘었죠. 280만원 아니고 280만원 넘었죠. 280만원 넘었고 아니고 280만원 넘었고 아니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두 조건을 만족하는, 자, 요 사람, 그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이죠? 이 사람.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이죠? 여러분들 280만원 여기 이 사람. 그죠? 아, 여기는 아니니까. 자, 그럼 몇 명이에요? 한 명, 두 명, 세 명이죠. 자, 몇 명이다 여러분들? 세 명이 되겠죠. 자, 답은 세 명이겠네요. 그죠?
자, 그리고 기본급의 평균을 구했죠. 자, 잠깐만요. 기본급의 평균 이렇게 구했죠. 제가 옆에다 옮겨놓고. 자, 이제 조건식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기본급의 평균보다 이상인지. 자, 기본급의 평균. 자, 여러분들 이 average가 평균 구한 거죠. 기본급에 대해서. 자, 그러면 기본급의 평균 이상인지를 구해봐라. 그러면 자, 조건식을 갖다 만들게요. 이거 조건 검사하는 식 보세요. AVERAGE 앞에다가 자, 뭐를 찍어주냐면 기본급 이 셀을 찍어주죠. 기본급의 평균. 그러니까 기본급의 평균보다 이 셀 값이 이상이냐라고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자, 됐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K열 3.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사람 길기훈이라는 요 사원, 아니, 부장이죠. 이 사람이 기본급의 평균 이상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아까 280만 원이었죠. 240만 원이니까 어떻게 false라고 나오죠. false, 거짓이라고. 자, 그리고 이걸 채우기로 쭉 끌면 여기까지 끌면은요, false, true, true 이렇게 나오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더블 클릭해 볼게요. 자, 근데 이 average 보이세요? 이 빨간색이 average인데 평균 구할 범위가 이렇게 바꿔지고 있죠. 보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이 평균 구할 범위, 이 빨간색 부분을 어떻게 한다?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그러니까 절대 주소로 고정시켜야 돼요. F4키 눌러서 엔터. 자, 그래서 평균 구할 범위 절대 주소로 고정시켜 놓고 다시 끌어보세요. 이제 제대로 나오죠. 보세요. True. 그죠? 조건 참이다. 280만원 넘죠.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false true 이렇게 나오는 거죠. false 거짓. 보이죠? 250만원이니까 여기 true 300만원 맞죠? 여기도 280만원. 여기도 280만원 넘죠. 자, true가 몇 개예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네요. 자, 이게 뭐다 여러분들? 이게 조건식이에요. 기본급의 평균 이상인지를 갖다가 물어보는 조건식. 자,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조건식 이렇게 만드는 거. 자, 그리고 여러분들 상여금이 120만 원보다 이상인지를 물어보라고 그랬죠. 만약에 그걸 식으로 만들면 어떻게 되죠? 이상이냐, 그죠? 자, 우선은 상여금이 120만 원 이상이냐 그러면 여기서부터 요 셀값 찍고, 잠깐만요. 아, 제가 는을 안 붙였네요. 상여금 찍고 120만원 이상인지를 물어봐라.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120만원, 그죠? 그죠? 120만원 이상이냐 이렇게 나오죠? 쭉 끌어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죠? 자, 보이십니까? 120만원 넘는 것들은 다 true가 나오겠죠. 그러면 두 개의 true를 갖는 거, 보이죠? 여기 두 개의 줄을 갖는 거 또 여기 있죠. 자, 보이십니까? 이렇게 3명이겠죠? 여기까지. 그죠? 3명. 3명이 맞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3명이 구해지겠죠. 자, 그러면 이제 count if s와 average를 쓰라고 그랬으니까 는, 자, 보세요. count if s를 써야죠. count if s. 자, 뭐라고 돼 있죠? criteria range 1, 첫 번째 조건 범위. 첫 번째 조건 범위는 뭘까요, 여러분들? 상여금에서 구해야겠죠? 상여금에서 구해라. 그죠? 첫 번째 조건 범위. 자, 여기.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절대 주소 할까요? 절대 주소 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왜 그렇다? 절대 주소는 왜 한다고 그랬죠, 여러분들? 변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채우기를 할 때 끄는 거고 하나만 구할 때는 절대 주소를 할 필요 없어요. 첫 번째 조건 범위. 그리고 첫 번째 조건 어떻게 하죠? 큰 따옴표로 묶어줘야죠. 이렇게 120만 원이다. 5개. 그죠? 이렇게. 이렇게만 적어주시면 되죠. 셀 주소를 찍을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첫 번째 셀부터 여기서 120만 원 이상인지를 갖다 쭉 검사할 거니까. 컴마. 두 번째 조건 범위는 어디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두 번째 조건 범위 기본급. 그리고 컴마. 두 번째 조건 범위는 그럼 뭘까요, 여러분들? 두 번째 조건 범위에서 평균을 갖다가 average라는 함수를 써야죠. 자, 그래서 이상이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겠죠. 이상 average, AVERAGE, average. 그리고 기본급에 대한 평균을 구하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뭐 작성을 하겠죠. 그리고 가로 닫고. 자, 이렇게 큰 따옴표, 조건은 큰 따옴표로 묶어준다고 그랬는데 엔터키 치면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와요. 그죠? 여러분들 왜 안 나올까요? 왜? 자, 왜 안 나올까요? 자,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할게요. 큰 따옴표로 묶는다는 건 뭐죠, 여러분들? 이게 문자로 취급된다고 그랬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average가 함수로 작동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이걸 큰 따옴표로 이렇게 묶어줘야 돼요. 자, 그리고 ampersand 연결연산자 이렇게 쓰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큰 따옴표, 자, 보이시죠? 이거 없애주고, 자, 보이세요? 이렇게. 자, 우리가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함수를 갖다가 묶어요, 안 묶어요? 큰 따옴표로 안 묶죠. 왜요? 이거 함수는 함수로서 작동이 되는 거예요. 큰 따옴표로 묶어버리면 문자 처리가 되기 때문에 셀 주소도 묶는다, 안 묶는다? 안 묶잖아요, 보면. 자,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average 함수를 묶으면 안 된다는 거죠. 크거나 같다는 이렇게 묶어주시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엔터. 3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세요? 3명이라고 이렇게 구해지죠.
자, 이제 3번 문제 볼게요. 3번 문제는 가장 빠른 출근 시간을 갖다가 구하시오 이렇게 나와 있죠. HOUR, SMALL, MINUTE, SECOND, ampersand 연산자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출근 시간 중에서 가장 빠른 출근 시간을 구해보래요. 여기 보이시죠? 출근 시간 있죠. 자, 보시면 여러분들 가장 빠른 출근 시간 여기에서 small을 썼는데요. small이 뭘까요, 여러분들? small이 몇 번째로 작은 값을 구해라 이런 뜻이에요. 이 출근 시간 있죠. 여기서 small하고 범위 지정해 주시고 컴마 순위. 그러니까 여기 출근 시간 범위에서 1이라고 이렇게 하면 뭘까요? 가장 작은 값을 구해라. 여기에서 여러분들 가장 작은 값을 구하면 얼마일까요, 여러분들? 7시 45분, 저 보이세요? 7시 45분 35초. 이게 가장 작은 값인 것 같은데요. 그죠? 이게 가장 작은 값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가장 빠른 출근 시간이 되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기서 가장 빠른 출근 시간 값을 이렇게 구하기 위해서 small을 쓴 거예요. hour는 뭐다, 여러분들? hour는 우리 시간 데이터 있죠. 시간 데이터에서 시만을 뽑아올 때, minute은 뭐다, 여러분들? 이 minute은 뭐죠? 분만을 뽑아올 때. 시간 데이터가 있으면요, 거기서 분 있죠. 분. 분 값을 뽑아올 때 쓰는 게 minute. Second는요? Second는 시간 데이터에서 초만을 뽑아올 때 쓰는, 그러니까 시분 초 값을 이렇게 뽑아오고자 할 때, 그래서 이 세 개의 함수를 갖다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기서 먼저 잠깐만요. small 함수를 갖다 써볼게요. small. 자, 는 SMA small이라고 있죠. small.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 잡고 가로 닫고 엔터. 아, 잠깐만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너무 작게, 자, 작게 넣었죠. 인수를. 적게 넣었죠. 두 개를 넣어줘야 하는데 보이죠? Array 배열. 자, 보이시죠? 배열, 배열값, 그 다음에 컴마 K 등수 1이라고 하세요. 가장 작은 값 2라고 하면 두 번째로. 자, 그러면 어떻게 된다? 0.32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시간이 0.3이라고 이렇게 나오죠. 7시 45분이. 그러니까 원래 이 24시간이죠. 시간이 24시간인데 24시간을 갖다가 우리가 1로 보고 있어요. 엑셀에서. 그리고 12시면 뭐다? 0.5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요 시간을 갖다가 숫자로 따지면 0.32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간단하게. 자, 그래서 이걸 갖다가 시분초로 나타나고 싶다. 그죠? 그럴 때 뭐를 쓴다? HOUR, MINUTE, SECOND를 이용해서 이렇게 처리를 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small로 이렇게 구했죠. small로 구한 것 같다. HOUR, HOUR, hour 보이세요? HOUR. 그리고 가로 열고, 자, 여기 이제 시간 데이터 값을 뽑았어요. 이걸 C로 구해라. 자, 그리고 엔터 보이세요? 7이라고 나오는 거 보이세요? 7. 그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걸 갖다가 ampersand 연산자를 써가지고 C라고 붙이겠습니다. 이 글씨를. 자, 7시라고 나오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그죠? 자, 그리고 또 연결 연산자를 써가지고 연결을 시킬게요. 이번에는 minute을 쓸게요. 제가 요 앞에 걸 그냥 복사해서 쓸게요. 이렇게 복사해서, 자, 보세요. 여기까지 는자 빼놓고 다 복사했어요. 컨트롤 C, 컨트롤 V. 자, 여기 hour가 시간이죠. 그럼 여기다 뭐라고 쓴다? minute, M, M, I, minute 있죠. minute. 분을 구한다. 그리고 여기다 C 대신에 뭐를 쓴다? 분. 한글이 안 나오네요. 분. 자, 보이죠? 그리고 여기다 컨트롤 V. 그 다음에 뭐를 쓴다, 여러분들? 이번에는 second. Second. 이거 보이죠? Second. 자, 끝에 이거 지우고, 잠깐만요. 필기 내용 지울게요, 다. 자, 여기다 초라고 해야죠. 초. 그리고 엔터. 7시 45분 30초라고 이렇게 나타내는 거 보이세요? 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되겠죠. 띄어쓰기를 좀 해줄게요. C자 다음에 이렇게 한 칸씩 띄워줄게요. 분자 다음에, 그죠? 초자 다음에 띄울 필요가 없겠고. 자, 이런 식으로 보이세요? 7시 45분 35초 맞습니까? 자, 그래서 hour, small, minute, second 그리고 ampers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가장 빠른 출근 시간을 갖다가 이렇게 구해봤습니다. 자, 됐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요. 자, 표 4는 남녀 최대 적립금의 평균 점수 구하기라고 나와 있습니다. ROUNDUP, 올림 함수라고 그러죠? 우리가 이제 올릴 때 반올림, 올림, 내림이 있죠. ROUNDUP은 올림 함수, AVERAGE 평균, 그죠? DMAX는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 max가 최대값인데 D가 들어갔으니까 뭐죠? 데이터베이스 함수, 그죠? 우리 조건을 가지고 최대값을 구한다는 얘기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남녀 최대 적립금의 최대값을 구해라. 조건은 남자인 거, 여자인. 그죠? 그래서 남자, 여자에 대한 최대 적립금을 구한 다음에 그 평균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그걸 갖다 올림으로 처리해라. 올림 처리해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자, 우선은 dmax 갖다 남자의 최대 적립금을 구해볼까요? 여기다가요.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는요, 여러분들 D로 시작하는 함수가 데이터베이스라고 그랬죠? D로. dmax 최대값 구하는 거죠. dsum은 합계, daverage 평균, dmax니까 뭐가 들어가야죠? 데이터베이스, 표 전체 범위 감싸준다. 그죠? 그리고 뭐가 들어가죠? 두 번째로 계산할 항목, 어디에서 계산하겠다? 계산 항목. 세 번째로 뭐가 들어가죠? 조건 범위를 지정해 줘야죠. 조건이 들어가 있는 범위. 이 세 가지를 갖다가 이렇게 넣어 주셔야 한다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dmax를 가지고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는, 자, dmax 보이죠? dmin도 있고 밑에는 최소값이겠죠. dmax 최대값. 데이터베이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데이터베이스, 그죠? 그리고 컴마, 계산할 항목은 어디다 여러분들? 뭐에 대해서 최대값을 구하는 거예요? 적립 포인트에 대해서, 적립 포인트, 이 적립 포인트에 대해서 최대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리고 컴마, criteria, 조건 범위. 조건 범위는요, 여기 들어가 있죠. 여기 조건이 여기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성별이 남자인 거. 가로 닫고 엔터를 치시면 이렇게 95.4라고 나오네요. 자, 보이십니까? 자, 그러면 여자인 조건을 갖다 여자의 최대 적립금을 구해볼까요? dmax 똑같죠. 데이터베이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똑같이 잡아주시고 컴마, 계산할 항목 어디? 적립 포인트에서 최대값, 컴마, 조건 범위 이렇게 가로 닫고 엔터. 자, 남자의 최대 적립 포인트는요 95.4예요. 여자의 최대 적립 포인트는 98.2. 이 두 개의 평균을 구하면 되겠죠. 자, 두 개의 평균. 그러면 여러분들, 자, 아까 이 여자에 대한 최대 적립 포인트 구했죠? 이거 컨트롤 C 복사할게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average, 이 앞에다가 average 평균. 자, number one 여기 첫 번째 값, 그리고 컴마 두 번째, 여기는 남, 여기는 여, 그죠? 최대값을 가지고 가로 닫고. 자, 이게 뭡니까? 남자에 대한 적립 포인트의 최대값, 여자에 대한 최대 적립 포인트의 average 평균을 구하라. 엔터. 자, 이렇게 보이세요? 96.8. 자, 이렇게 나오죠, 여러분들. 이거 제가 원래 이렇게 일반으로 일서식. 자, 이걸 ROUNDUP 처리해서 처리해라. 그럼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처리해라. 여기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나와 있지만요. 문제에서 만약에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올림으로 처리해라. 그러면 round ROU round up 보이시죠? Round up 그리고 number 값 그리고 컴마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1이라고 해야죠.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2, 2고 엔터. 자, 이렇게 보이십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dmax 2개 이용해서 남자, 여자의 최대 적립 포인트를 구한 다음에 그걸 갖다 평균 구하고 round up 처리까지. 자, 이렇게 하면 남녀 최대 평균 점수에 대해서 이렇게 구해본 거죠. 자, 이제 마지막 5번 문제를 갖다 풀어보겠습니다. 자, 5번 문제는요. 여기 학과 맨 앞 이렇게 돼 있죠. 학과의 맨 앞 세 글자와 학과의 맨 앞 이 세 글자가 있죠. 여기 세 글자, 하나, 둘, 세 글자. 여기 학과의 맨 앞 세 글자와 입학일자 연도, 입학일자 연도가 이 부분이죠, 여러분들. 이걸 결합해서 입학 코드를 만들어 봐라. 그러니까 세 글자 요거 HEA, 그 다음에 입학연도 2021 이렇게 만들라는 거죠. 이렇게 결합해서 단 대문자로, 이게 이제 대문자로 이렇게 표시가 되도록 첫 글자만 대문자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잘못 썼네요. 제가 이거 수정해야겠네요. 첫 글자만 대문자. 그러니까 HEA인데요. H 그리고 첫 글자 대문자하고 2021, 첫 글자 대문자 나머지 소문자 2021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해보란 얘기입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요거 해볼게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 proper라는 함수가 나왔는데요. 이 proper가 뭐다, 여러분들? 첫 글자만 대문자로 바꾸는 함수예요. Proper는 첫 글자만 대문자로. 그래서 예를 들어서 A, B, C 이렇게 있으면요. A 대문자 나머지 소문자로 이렇게 표시되는 이게 proper. Left는 왼쪽에서 몇 글자 가져와라. 그죠? Left 이렇게 왼쪽에서 몇 글자 가져와라. A, B, C 1. 그러면 A 왼쪽에서 한 글자. Year는 뭐죠, 여러분들? 연도 추출하는 함수죠. 자, 이런 날짜 데이터 2024년 12월 25일 이렇게 돼 있으면 2024. 자, 이렇게 연도만 뽑아올 때 쓰는 함수겠죠. 자, 이제 해볼게요. 학과 맨 앞에 세 글자, 그죠? 그러면 여러분들 무슨 함수 써야 돼요? Left 함수, le left 함수를 이용해서 학과에서 컴마 세 글자 가져와라 이렇게요. 가로 닫고 엔터. 자, 보이십니까? 이렇게 학과에서 세 글자를 가져왔겠죠. 됐죠? 그리고 ampersand 연산자를 이용해서 연결 연산자를 써줘야 합니다. 여기는 지금 연결 연산자 쓰란 말 없는데 그래도 알아서 써줘야 돼요. Year.
Year 연도 추출해라. 어디에서? 입학 날짜. 입학 날짜 못 찍죠. 이렇게 찍을 수 없으면 그 위에 셀 찍으라고 그랬죠. 그리고 내려주세요. 방향키로 가로 닫고 엔터. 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두 개의 데이터를 연결해서 HEA 2021 이렇게 나와 있죠. 자, left 이용해서 왼쪽에서 이렇게 세 글자를 갖다가 가져왔고요. 그죠? year를 이용해서 연도 추출했고. 자, 됐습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뭐 한다 이제? 자, 여기에서 첫 글자를 대문자, 나문자 소문자로 바꾸라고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 left 앞에 뭐 써야 돼요? Proper라고. Proper 보이죠? Proper 이렇게 적고 어디에다가 left 여기까지, 여기 문자, 여기가 문자니까 여기서 가로 닫고 보이죠? Left 가져온 걸 proper 해라 이렇게 엔터. 자, 보이세요? 자, 이걸 쭉 채우면 되겠죠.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proper left year 또 ampersand 연산자 이용해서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입학 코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또 기출문제 이렇게 최신 기출문제 4회를 풀어봤습니다. 자, 함수 문제 항상 여러분들 반복해서 풀었던 거로 다시 한번 반복해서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해주시고요. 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들 하셨습니다.